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숭의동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왕테라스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넓은 왕테라스가 있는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분양가가 이억대입니다. 원래 분양가보다도 너무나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제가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일단 숭의역에서 도보 이 분이면 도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라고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좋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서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현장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재래시장, 대형마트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이 분이면 도착 가능하고 중고등학교도 도보 칠 분이면 통학이 가능해서 자녀 두신 부모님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만한 현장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왕테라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으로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러면 빠르게 내부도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이렇게 길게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네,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 공간 정말 여유가 있죠. 네, 거울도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또 보시면 단차 시공 되어져 있습니다. 네, 저 따라서 들어오시면 또 트인 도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 삼천구백이나 나오네요. 정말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거실이고요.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거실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트 월 부분에는 칠십 인치, 칠십오 인치 정도의 티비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트 월 화이트 톤으로 너무나 고급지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아트 월 부분에는 이렇게 디피된 대로 기역자로 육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네, 가시거리가 꽤나 넉넉한 그런 거실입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맞은편 주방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주방 공간도 거실 못지않게 꽤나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펜던트 조명까지도 센스 있게 잘 나와져 있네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꽤나 넉넉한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디피된 대로 그릇 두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꽤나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조리 공간도 잘 나와져 있어서 요리하신 데 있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이 꽤나 넉넉하죠. 또 마창 구조라서 환기 굉장히 잘 되는 주방입니다. 옆쪽에 보이시면 이제 냉장고 자리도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네, 삼 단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 확보되고요. 네, 여기도 레일 선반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밥솥 두셔도 되고 위에 보이시는 대로 전자레인지 두실 만한 공간 확보 충분히 됩니다. 네, 싱크볼도 꽤나 깊고 넉넉하게 잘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또 가장 중요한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팬트리 공간도 여유가 있죠. 시스템장 따로 준비하셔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간단하게 물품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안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천칠백, 사천육백이나 나오는데요. 안방도 엄청 사이즈가 잘 나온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드레스룸처럼 시스템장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퀸 사이즈 아니면 킹 사이즈 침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꽤나 크게 잘 나져 있죠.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부부 욕실 설명해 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 공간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쓰임 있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수납장 그리고 엘이디가 부착된 거울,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이천구백, 이천오백의 폭이 나오는데요. 세탁실을 포함하고 있는 방이라서 자녀 있다고 하시면 이렇게 자녀 방으로 꾸며주셔도 되고, 아니면 드레싱룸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환기창 크게 잘 나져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공간까지도 아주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네, 수전이 또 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천사백, 삼천삼백의 폭이 나오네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그냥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져 있고요. 성별이 다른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또 자녀 방으로 꾸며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서재방, 잔짐 두는 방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꽤나 넉넉하게 잘 나져 있고요. 환기창도 보시다시피 아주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네, 그럼 메인 욕실 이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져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 세면대, 변기, 선반까지 공간 확보 쓰임 있게 잘 나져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선 따라오시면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주방 옆에 마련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어서 테라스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넓죠? 정말 왕 테라스입니다. 인천에서 정말 보기 힘든 그런 왕 테라스고요. 여기서는 진짜 가족분들끼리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고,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야외 수영장으로 꾸며서 이제 아이들 수영할 수 있도록 또 만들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으로도 활용이 충분한 왕 테라스 현장입니다. 일단 테라스 폭이 가로가 칠 미터, 세로가 십 미터나 되는 왕 테라스 현장이라는 거 소개해 드릴 수 있고요. 뒤편에 보이시면 또 이렇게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활용도 높은 왕 테라스이고요. 네, 안쪽에 또 내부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인천시 숭의동 현장이고요. 왕테라스까지도 포함했는데 불구하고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메리트가 너무나도 많은 현장이고요. 숭의역에서 도보 이 분이면 도착 가능한 현장입니다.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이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이니까 네, 왕테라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또 한 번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찾아줘. 내가 이.